자, 지금 한국의 중고차 수출 시장에 그야말로 거대한 충격파가 닥쳤습니다. 시장 전체가 휘청이고 있는데요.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바로 러시아의 갑작스러운 정책 변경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이 갑작스러운 시장 쇼크의 전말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한마디, 이게 바로 현장에 있는 업계 관계자의 목소리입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딱 보여주죠. 이게 그냥 뭐 경기가 좀 안 좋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쇼크가 온 겁니다.
이 모든 혼란을 일으킨 단 하나의 방아쇠가 있었습니다. 바로 러시아 정부가 던진 재활용세 폭탄인데요. 아니, 이 정책 하나가 어떻게 도미노처럼 시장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위기의 핵심, 바로 이 재활용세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나중에 폐차할 때 드는 재활용 비용을 미리 걷는 세금인데 문제는 러시아가 이 세율을 거의 뭐 수입하지 말라는 수준으로 폭탄처럼 올려버렸다는 겁니다. 차값만큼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이게 왜 유독 한국 중고차 시장에 치명타가 됐을까요?
바로 이 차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잘 아는 그랜저, 팰리세이드, 산타페, 소렌토, 카니발까지. 이런 차들이 한국 중고차 수출의 핵심이고 가장 돈이 되는 모델들이었거든요. 그런데 러시아의 새 세금 정책이 바로 이런 고배기량 인기 차종들을 정확히 겨냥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수출길의 문을 그냥 쾅 닫아버린 거나 마찬가지죠.
이 세금 폭탄의 결과는요, 뭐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가장 주요했던 수출의 대동맥이 하루아침에 그냥 뚝 끊겨버린 거죠.
근데 이게 더 심각한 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전에 시리아 시장이 막히면서 이미 한번 크게 휘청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장 큰 손이었던 러시아 시장까지 막혀버리니까 이건 뭐 수출업체들 입장에선 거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걸 보시면 상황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원래는요, 키르기스스탄 같은 제삼국을 거쳐서 러시아로 차를 보내는 일종의 우회로가 있었어요. 이게 사실상 메인 통로였거든요. 그런데 이번 조치로 이 마지막 숨통마저 완전히 막혀버린 겁니다.
분위기요? 조용하죠. 예전의 활기는 완전히 사라졌어요. 이 한마디가 지금 현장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바이어들로 북적였을 수출단지가 지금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하답니다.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 시월 수출 실적만 떼어놓고 보면요. 이게 또 사상 최고치예요. 아니, 시장은 줄었다는데 숫자는 역대급 호황이라니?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여기에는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통계 착시가 숨어 있습니다.
아마 다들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시장이 이렇게 박살났다면서 어떻게 역대 최고 실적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하고 말이죠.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마지막 밀어내기 수출 때문이었어요. 세금 오르기 전에 한 대라도 더 보내려고 그야말로 창고에 있던 물량까지 다 긁어 모아서 한꺼번에 밀어넣은 거죠. 이건 진짜 수요가 아니라 곧 터질 시한폭탄의 마지막 초읽기였던 셈입니다.
자, 그렇게 마지막 물량을 밀어내느라 정신없던 그 순간에도 사실 시장의 판도는 이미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우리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더 큰 그림을 한번 보죠. 러시아의 이번 조치는요, 단순히 세금 몇 푼 더 걷겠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훨씬 더 큰 지정학적인 그리고 전략적인 변화의 일부입니다.
러시아의 속내는 꽤 명확해 보입니다. 자국 자동차 산업을 보호하는 동시에 서방 제재에 맞서서 값싼 중국산 신차 중심으로 시장을 아예 재편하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조치는 사실상 한국 중고차를 시장에서 의도적으로 몰아내려는 계산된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거대한 정책 변화의 후폭풍은 이제 고스란히 국내 딜러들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정말 직접적인 생존의 문제가 된 거죠.
이게 정말 뼈아픈 지점인데요. 딜러들은 러시아 시장만 믿고 돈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고가의 프리미엄 차량들을 집중적으로 사들였습니다. 이건 뭐 거의 영끌에 가까운 투자이자 아주 큰 베팅이었던 거죠.
이 차들 다시 한번 보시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주던 효자 상품들이었지만 지금은요? 팔리지도 않는 골칫덩이, 그야말로 악성 재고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산이 하룻밤 사이에 거대한 빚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딜러들이 마주한 현실입니다. 차는 창고에 그대로 서 있는데 이 차들을 사오느라 빌렸던 대출이자 같은 금융 비용은 매일매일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거죠. 정말 끔찍한 상황입니다.
한숨밖에 안 나오는 구조예요. 현장에 이 한마디보다 더 정확한 표현이 있을까요? 딜러들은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꽉 갇혀서 그저 깊은 한숨만 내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러시아발 쇼크의 여파로 시장은 현재 완전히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더더욱 알 수 없게 됐죠.
바로 이 모습이 지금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때는 쌩쌩 달렸던 수출 고속도로가 지금은 꽁꽁 얼어붙어서 모든 게 그대로 멈춰버린 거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이 질문은 계속 남습니다. 가장 큰 시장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져버린 지금, 과연 한국의 중고차 수출업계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새로운 시장을 뚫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방식의 생존 전략을 찾아야 하는 절체절명의 기로에 섰습니다. 과연 이 위기 속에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까요?